안녕하세요, 똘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디카페 패스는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가 영상입니다. 일단 현디카페 패스에서 주는 품목을 체크해봅시다. 뱀탕 다섯 개, 자충권 삼십 분 열다섯 개, special soul enchanter 한 개, 은각 한 개, 세이프티 열 장, protect 열 장, 럭대 칠 퍼센트 세 장, 영환불 한 개, 태성비 한 개입니다. 그럼 경매장 가격을 확인해봅시다. 뱀탕 천사백만, 자충권 사천이백만, enchanter 삼천백칠십만, 은각 오십억, 세입 일억 삼백만, 푸텍 일억 이천만, 럭대 사억, 영환불 삼십칠억 사천만입니다. 이거를 지급 개수에 곱해보면 뱀탕 칠천만, 자충권 육억 삼천만, enchanter 삼천백칠십만, 은각 오십억, 세입 십억 삼천만, 푸텍 십이억, 럭대 십이억, 영환불 삼십칠억 사천만입니다. 그러면 총 매소 백이십구억 팔천백칠십만 정도의 가치의 태성비는 보너스로 받는 개념입니다. 삼만 삼천 원에 백이십구억 팔천만 매소 가치의 아이템 플러스 태성비. 과금을 하실 분들이라면 필수로 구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